위내시경은 왜 2년마다 해야 할까요? 위 질환은 우리나라 사람에게 흔한 데다 별다른 증상 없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건강365에서 관련 내용 확인해 보시죠.
걱정이 병을 만든다. 실제로 증명됐습니다. 위궤양 가능성이 5배나 높았는데요. 스트레스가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생기는 결과로 보입니다.
모두가 그런 건 아닙니다. 위염과 위궤양은 처음부터 다른 질환입니다. 하지만 일부 위염이 심해지면 위궤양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만성 위염은 대부분 별다른 증상이 없는데요. 심지어 위궤양조차도 아무런 통증을 못 느끼는 사례가 있습니다.
위벽은 4개의 층으로 구성되는데, 즉 점막층, 점막하층, 근육층, 장막층으로 구성됩니다. 이 중 가장 표면인 점막층은 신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염이 점막층에만 국한된 경우에는 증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방치된 위궤양은 출혈이나 위벽이 뚫리는 합병증을 부릅니다. 특히 진통제나 소염제가 직접 닿으면 문제가 됩니다.
위궤양과 위암은 별개의 질환이지만 위궤양도 염증 소견으로 볼 수 있고 일부 염증이 아주 오랜 기간 심해지면 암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정상소견의 정기검사는 2년 정도면 충분하고 이상소견이 있거나 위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그 기간을 단축해야 됩니다.
위궤양 예방 역시 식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자극적인 음식과 술, 담배를 최소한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한데요. 무분별한 약물 복용도 위궤양 악화와 재발을 부릅니다.
위궤양 소견이 있고 헬리코박터균 양성 소견이면 반드시 제균 치료를 해야 됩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재발성 위궤양의 원인 중 하나이고 위암의 위험인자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모닝커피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위산이 분비되면 위벽이 더 많이 자극될 수 있어서 좋지 않습니다. 식후 반잔 정도가 딱 좋겠죠. 건강365였습니다.